그러니까 너희 겨ᄋ 유튜브 크랑이 마술쇼. 너희 크랑, 크랑 얘고요. 크랑, 넌 스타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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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타터.
그랑
네. 스타터인데, 네. 이제, 네.
예, 이제부터 마술쇼가 시작합니다. 저리저리 마술이 이야, 마법의 기운이요. 자, 일단 일단 첫 번째로 해보겠습니다.
<laughs> 네, 첫 번째로 하겠습니다.
띠,
일 분도 이제 겨ᄋ, 겨ᄋ 유튜브를 보세요.
지, 지, 치. 첫 번째는 추추추 추추추추추추 만들어지죠. 네, 이
안 떨어집니다, 오늘. 네. 안 떨어지네요.
번째, 두 번째는 떨어집니다.
오, 떨어지네요.
네, 여,
완전, 완전 마술수가 완전 퍼펙트네요.
음, 그리고 스피드 마술이 쫙 하겠습니다. 칭, 지, 쭈,
네, 알겠습니다. 와우! 완전 good, good, good!
또 미술이 마술이 칭, 떨어지죠?
이야! 안 떨어지네요. 완전 마술이네요.
칭, 크랑이 마술쇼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, 다음번에 만나주세요. 안녕!
안녕! 그리고 우리 오늘 크랑이 마술쇼 어, 시간이 달라졌, 달라졌습니다. 다, 오, 오, 오후, 오후, 오후 세 시 삼십 분에 만나게요. 안녕! 안녕!
안녕!
안녕!